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오늘은 고기 잡, 잡으러 나간 게 아니고 제 본업인 시스템 에어컨 관리하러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김포시고요. 음, 조금 부지런하면 오후 조금 늦게 출발해서 서울에 오는데 한 다섯 시간 걸리니까요. 이제 중간에 오다가 저녁 식사하고 들어오면 그 짜투리 시간, 별로 필요 없는 시간을 아껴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기숙사동이고요. 기숙사동에 식당이 포함되어 있는, 있는 곳은 냉난방기를 설치했고, 그 다음에 기숙사는 난방이 밑에, 어, 전기 판넬로 빵빵하게 들어오니까 냉방을 설계하고, 여기는 또 아래쪽 사무실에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천십육 년도 설계를 해서 설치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맞은편동, 여기 보시면 큰 건물이 있죠. 여기 이제 본관 건물입니다. 여기에는 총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한 이백칠십 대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를 전부 다 제가 이제 설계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 팀장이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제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 본관에 이천십삼 년도 신축을 했습니다. 신축할 때부터 제가 설계에 들어와 가지고 했고, 안에 있는 기계 냉, 그 기계의 냉각 장치는 또 내가 할 수 없으니까 또 전문가 불러서 했고요. 어, 여기 이제 보이는 게, 어, 우리가 그냥 편의상으로 요걸 A동이라 그러고 B동이라 그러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뒤에 보면 또 대형 공장이 있습니다. 큰 공장. 거기에 일, 일반 그 사출실이나 사람이 있는 곳, 그 다음에 조금 조그만 실이 또 많이 있어요. 거기도 이제 에어컨 설계를 했고, 가운데는 이제 큰 공장인데 높이가 오 점 오 미터나 돼요. 그래서 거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렌탈, 고가 사다리차를 타고, 전기 사다리차를 타고 올라가서 작업을 했습니다. 뭐 여기뿐만 아니고 또 저 아래쪽에 보면 농장도 있고요. 이걸 전부 다 제가 설계를 했고, 조금 있으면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구일 날이고요. 이거는 봄에 한번 여름을 대비해서 한번 이상이 있나 없나 관리를 딱 하고, 그 다음에 겨울을 대비해서 지금 시월 달 하순쯤이나 아니면 십일월 달 초순쯤에 와가지고 전부 다 기계를 엠브이라는 그 프로그램으로 다 로직으로 한번 찍어봅니다. 제가 이 에어컨이 설치가 될 때 그때 데이터와 지금 데이터가 얼마나 변했는지, 또 보수할 거는 없는지, 이런 부분을 전부 다 이제 데이터를 내서 요 대표님한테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담당자한테 이런 이런 부분은 미진하니까 또 어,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조언을 해주는 거죠. 여기 이제 다 하고 나면 좀 찬바람이 불, 분, 부는데 이제 또 내려가서 또 열심히 고기를 잡고 배도 팔고 해야 되겠죠. 자, 조금 있다가 옥상에 올라가서 전체적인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옥상에 올라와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여기하고 저 끝에 또 많이 붙어 있죠. 어, 아무리 설계를 잘 하고 설치를 해도 중간에 이제 칸막이가 제거가 되고 또 실을 합하고 분리하고 여러 가지 이럴 때마다 제가 들어서 추가로 이렇게 설치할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죽여서 못 쓰게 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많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장에 모든 냉방 장치를 하는 기계인데요. 지금 이 기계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콤프레셔가 액압축을 하는 것 같네요. 이거는 뭐 제 소관이 아니라서 <laughs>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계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배관이 길게 되면 비용도 많이 들 뿐 아니라 또 일하기도 힘들고 냉방, 냉방, 난방 능력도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옥상이 잘 돼 있을 때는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저 맞은편 A동 쪽에도 엄청나게 많이 설치되어 있고, 아까 전에 본 여기가 이제 기숙사동입니다. 일 층에는 식당이고요. 이 층에 기숙사, 어, 오른쪽 편에 있는 거는 일 층, 이 층 다 기숙사고, 그 다음에 뒤쪽 편에 보면 또 D동이라고 있는데 거기는 어, 일 층은 사출 보관함이고 그 위에는 또 기숙사고요. 여기가 이제 또 공장이 또 하나 있어요. 여기도 에어컨 엄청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좀 들어가서 영상 촬영해도 괜찮긴 하는데 보안 쪽이라 되도록이면 들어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에어컨을 다 시설을 하고 나면 보자, 이제 이천십삼 년이니까 어, 팔 년째 됐죠. 조금 많이 낡았습니다. 그리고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많이 사용해서 조금 낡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물탱크실인데 물탱크실 안으로 들어가서 밑으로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배관을 했고, 꽤 넓어요, 옥상이. 여기뿐만 아니고 또 다른 데 공장이 또 있습니다. 그 공장은 오늘 못 들어가고 다음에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통신실이라고 있어 가지고 거기는 이렇게 조그마한 에어컨을 이십사 시간 계속 난방만 돌리는 거예요. 요런 이제 방법을 또 해가지고, 어, 서버에 문제가 없게 그렇게 냉방만 합니다. 아이고, 옥상이 바람이 엄청 부네요. 오늘 여기 김포가 완전히 그 옛날에 김포 반도라 해가지고 여기에 높은 산도 없고요. 나지막한 들녘으로 돼가지고 그 쌀의 주산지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추워요, 바람이 불면.
어, 또 북위에 우리나라 제북쪽에 자리 잡고 있어서 많이 춥습니다. 그 대신에 또 이제 <laughs> 여름 되면 좀 덜 덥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같으네요. 어, 여기도 보시면, 저기도 보면 뭐 에어컨이 보이죠? 요 뒤쪽에도 있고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전부 다, 어, 관리를 제가 이렇게 봄에, 봄철에 한번, 가을철에 한번 이렇게 관리합니다. 실내는 지금 촬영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잠시 스케치만 했는데, 어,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세계 최대의 화장품 용기 사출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수천 종의 화장품 그 용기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전시되고 있습니다.